오늘은 하루에 지친 다리의 피로를 풀어주는 침대에서 할 수 있는 편안한 스트레칭 알려드릴 건데요. 하고 나면 다리가 깃털처럼 가벼워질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다리가 묵직한 날 가볍게 침대 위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알려드릴 건데요. 침대 끝쪽으로 오셔서 골반 너비 발끝 십일자로 서주시고 아래로 허리를 숙이실 건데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은 무릎 살짝 구부리고 진행하시면 괜찮습니다. 침대 높이에 따라서 양손의 위치도 좀 다르실 수 있어요. 자, 무릎을 구부려 진행하신 분들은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중심이 발 앞쪽으로 살짝 이동시켜서 뒤꿈치가 살짝 닿을 듯 말 듯한 느낌으로 허벅지 힘을 쓰셔서 뒷다리 한번 쫙 펴주세요. 그럼 팽팽하게 햄스트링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시죠? 여기서 손을 앞으로 걸어가셔서 옆에서 봤을 때 뒤꿈치랑 엉덩이가 바닥을 수직선인지만 확인은 느낌이 뒤로 밀려있지 않도록 살짝 앞쪽으로 중심을 이동시켜서 뒤쪽에 다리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시면 된답니다. 힘을 하 풀고 호흡 다섯 번만 후 머물러 볼 건데요. 엄지발가락 그리고 마지막 약지 소지발가락의 힘을 다 고르게 체중을 분산시켜주세요. 발볼도 누르시고 뒤꿈치도 지그시 눌러주셔서 무릎 위로 끌어올리는 에너지 계속 쓰시면서 뒤쪽 허벅지 근육을 쫙, 종아리 근육을 쫙 늘려보세요. 그리고 호흡을 하 뱉어내시면서 몸이 아래로 조금씩 내려간다 생각하세요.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후. 허리도 좀 늘어나지만 허벅지가 길게 이완된 느낌 드시나요? 후. 좋아요. 이제 무릎을 구부려서 천천히 천천히 상체가 올라오시면 매트 끝이랑 이 고관절, 골반과 허벅지 접혀져 있는 이 고관절이 닿도록 상체를 내려보실 건데 앞쪽 다리는 편안하게 양반다리 접듯이 굽혀주시면 되시고 뒷다리는 무릎을 쫙 펴주실 거예요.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이셔서 고관절이 매트 끝쪽에 딱 걸치게 되시면 뒷다리 무릎 펴서 엄지발가락 정확하게 발끝 뒤꿈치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다리를 뒤로 뻗어주십니다. 바깥쪽 빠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그대로 발볼 짚어 세워주셨으면 들썩들썩 무릎을 펴서 상체 한번 일으켰다가요. 코로 마시고 내쉴 때 천천히 아래로 후 가능한 범위까지만 내려갈게요. 허리가 만약 뻣뻣하신 분들은 베개나 쿠션을 쌓아서 엎드리시면 되시고 유연하신 분들은 아래로 후 폭신한 침대 위에 한번 엎드려서 후 누워 계실게요. 그럼 앞쪽에 접은 다리, 엉덩이, 고관절 시원하게 풀어주실 거고 뒤로 뻗어있는 이 오른쪽에 있는 앞벅지, 그죠? 또 뒷벅지, 목밑살 쫓아가 오시나요? 뒤꿈치가 이렇게 다리 뒤로 뻗어 계시는 것도 있지만 발가락을 조금 더 앞으로 앞으로 침대 쪽으로 걸어 들어와서 뒤꿈치를 바닥으로 지그시 내려놓으시면 종아리 근육이 쫙 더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호흡 마시고 뒤꿈치 아래로 지그시 내려주세요. 후, 좋아요. 한 손 한 손 짚어서 상체 일으켜 보실게요. 폭신한 침대라서 손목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천천히 일으켰다가 뒤쪽 다리가요, 침대와 밀착되게 무릎이 굽혀지면서 무릎이 아래로 무릎 꿇듯이 천천히 내려갈게요. 스르르 내려가면서 발바닥 짚어주시고 높이에 따라서 좀 다르실 건데요. 침대 프레임 높으신 분들은요, 무릎 아래 살짝 쿠션 블럭을 쌓아주세요. 아래쪽으로 허리를 숙이면 엉덩이, 허리 통증, 엉덩이 다리 저림, 고관절 쫙 이완되시죠? 아주 시원합니다. 또 자극 없으신 분들은 앞쪽 다리를 조금 더, 조금 더 기역자, 조금 더 멀리 보내셔서 햄스트링 자극, 후 시원하게 골반 하체 순환 부종 쫙 빼내주세요. 후, 다리 사이에 내 몸통이 안으로 쏙 들어간 느낌 드실 겁니다. 호흡 세 번만 가고, 아, 반대쪽 갈게요. 둘, 하나, 후, 좋아요. 일어나실 때 천천히 뒷다리 무릎을 쫙 펴주시고 몸을 역순으로 일으켜서 뒤쪽 다리 뒤꿈치 내려가시면서 종아리가 쫙 늘어나시죠? 그럼 앞쪽의 다리, 허벅지, 무릎 한번 천천히 꿈쩍꿈쩍 이동시켜서 스트레칭 오 분 한번 펴주시고요. 시원하게 다리 각선미가 예뻐지는 스트레칭이에요. 이 동작은요. 다리 뒷라인 한번 충분히 늘려주시고 반대발 체인지 똑같이 접어서 앉아주시면 되시고요. 뒷다리 일자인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 발볼 조금 더 가까이 오세요. 발가락이 좀 더 가까이 와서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고 몸이 가능한 범위까지 후 내려갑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 체크. 고관절이 내 침대 끝에 걸쳐져 계셔야 돼요. 이만큼 나와 계신 자국이 없고요. 정확하게 고관절이 딱 침대 끝쪽에 걸쳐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허벅지 전면이 침대 프레임에 딱 옆 벽면에 닿아지는 것처럼, 그리고 반대다리는 침대 위쪽에 걸쳐 앉아도 계셔야 됩니다.
호흡, 후. 올라가 있는 다리는 엉덩이 그리고 아래쪽 좌골 쪽까지 시원하게 내려가실 거고요. 뒷다리는 앞 허벅지와 여기 골반 앞쪽 후. 호흡을 더 깊숙이 하다 보면 장요근까지도 자극이 오시겠죠? 또 내가 좀 발가락이 몸통 가까이, 침대 가까이 걸어오게 되면 무릎을 펴줌으로써 정강이 앞쪽에 힘을 좀 더 쓰시면 뒷다리가 펴지면서 오금, 종아리 근육까지 이완됩니다. 하나, 후, 좋아요. 양손을 짚어서 배 힘주고 허리를 쭉 일으킬게요. 후. 이제 뒤쪽에 다리 무릎을 접고 무릎이 아래쪽으로 스르르 내려가시고 침대 위쪽에 있는 오른 다리를 살짝 열어서 조금 더 기역자로 뒤꿈치랑 무릎이 수평선 아래로 허리를 숙여서 엉덩이 뒤쪽, 허벅지 뒤쪽 후 자극. 다리 안으로 몸통을 집어넣는다 생각하세요. 하나, 후. 다리 늘리는 동작이다 보니까 힘을 쓰기보다는 힘을 푸는 데 좀 더 집중하시고 후, 다 내려놓으세요. 하, 호흡을 통해서 긴장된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후, 뱉어내시고요. 바닥에 혹은 침대에 몸이 점점 더 밀착된다 생각하세요. 천천히 올라오실 때 손목 조심하세요. 폭신한 침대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누르다 보면 손목이 자칫 꺾이실 수 있으시거든요. 자, 몸을 앞으로 살짝 밀어주면서 뒤쪽에 무릎을 펴줌과 동시에 뒤꿈치를 바닥으로, 그럼 종아리 오금 잡혀지시죠? 천천히 뒷다리를 바닥으로 발바닥을 내려놓으시면서 앞쪽에 다리 무릎을 펴주시면 뒤쪽 스트레칭 후, 발끝을 천장 쪽으로 허벅지까지 쫙 이어가세요. 호흡, 후, 하나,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무릎 굽혀주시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고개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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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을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후하, 좋습니다. 이제 그대로 다리 가볍게 푸셨으니까 숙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